안녕하세요. 아들만 셋 있는 청담맥 이원장입니다. 의사고요. 한의사 아닙니다. 밥 먹은 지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또 배고프다고 할 때가 있죠. 얘가 왜 이렇게 많이 먹어 하고 의아해지는 순간이죠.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성장기를 지나다 보면 키가 클 때 나타나는 징조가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뿐만 아니라 키가 크는 데엔 여러 호르몬이 작용을 합니다. 특히 식욕에 관련된 호르몬의 영향이 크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테고 아닌 분들도 있을 겁니다. 소화기관인 위와 관련된 호르몬이죠. 키 크는 데는 먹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첫 번째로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고, 두 번째는 그렐린을 이용해서 키 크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그렐린이란 무엇인가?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은 익숙치 않죠? 이 호르몬은 위가 작아졌을 때 분비됩니다. 위가 줄어들어 배고프다는 신호를 내보내는 호르몬이죠. 이 호르몬이 뇌에 작용을 하면 뇌가 인식을 하고 배고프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때 성장 호르몬이 같이 분비가 됩니다. 즉, 배고파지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거죠. 분비된 성장 호르몬은 혈류를 타고 간으로 와서 인슐린에 의해서 아이지에프 원으로 변형됩니다. 아이지에프 원은 키 성장에 작용을 하고요. 배가 부르게 되면, 즉 위가 팽창하게 되면 그렐린의 분비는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더 이상 배고픔을 안 느끼게 되고요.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그렇게 되면 뇌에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게 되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보면 위에 음식물이 없어서 작아지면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이 분비됩니다. 배고픔을 느끼게도 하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자극하기도 하는 호르몬이죠. 그러니까 배고플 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먹을 걸 계속 안 먹고 그렐린 분비를 지속시키면 성장 호르몬이 계속 나오겠네. 그럼 쫄쫄 굶으면 키가 쭉쭉 크겠네 하고요. 하지만 우리 몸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렐린이 분비되는 동안 성장 호르몬 분비가 증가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연구에 의하면 간으로 이동된 성장 호르몬은 영양분이 불충분한 상태가 되면 아이지에프 원으로 변형이 안 됩니다. 굶은 상태가 되면 성장 호르몬 수치는 높아지지만 아이지에프 원의 수치는 높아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키 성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건 아이지에프 원이기 때문에 아이지에프 원이 생성되지 않는다면 키가 클 수 없는 겁니다. 좀 복잡하죠? 이거 먹으란 얘기야, 먹지 말란 얘기야. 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을 이용해서 키가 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그렐린을 이용해서 키 크는 방법. 정말 위가 줄어서 나온 그렐린에 의한 배고픔인지 알아야 합니다. 배고픔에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위 내용물이 없어서 위가 줄어들어 생긴 배고픔은 진짜고요. 그렇다면 가짜 배고픔은 뭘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습니다. 그럼 인슐린이 분비되겠죠? 그런데 이게 기계처럼 정확하지 않습니다. 약간 과하게 분비가 되죠. 인슐린에 의해서 혈당이 저하됩니다. 필요 이상으로 저하되다 보면 순간적으로 저혈당이 오게 됩니다. 이걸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때에도 배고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밥 먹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달달한 게 땡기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죠. 가짜 배고픔은 주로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나타나고요. 이땐 위가 꽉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먹으면 안 됩니다. 위염이 있거나 스트레스 상태일 때는 배고픔을 제대로 못 느낍니다. 복통이나 설사가 자주 있을 경우에도 그렇고요. 질환이 있거나 영양소 부족으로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수 있으니 이럴 땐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위가 줄어들면서 나오는 그렐린 호르몬에 의한 배고픔일 땐 어떻게 할까요? 우선 세 끼를 잘 찾아 먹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배고픔을 느끼는 건 키를 크게 하기 위한 영양소를 축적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잘 먹는다면 잘 먹이세요. 성장기에서도 이 시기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잘 안 먹던 아이들도 이 시기엔 잘 먹습니다. 그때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 탄수화물보단 단백질 위주의 음식들을 많이 먹도록 하세요. 채소류도 같이 먹으면 좋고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키가 크기 위한 재료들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렐린을 이용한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요? 바로 잠자는 시간입니다. 저녁을 웬만하면 일찍 먹고 야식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수면 중에 성장 호르몬 분비를 최대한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